놀보 화초장 대목은 흥보가 부자가 되고 나서 이 부자가 됐단 말을 들은 놀보가 흥보집을 찾아가서 은금보화가 가득 든 화초장을 얻어가지고 집으로 돌아가는 내용입니다. 자, 그러면 큰 추임새 소리와 함께 박수 소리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씨구! 그때여 놀보가 흥보 부자 되었다는 말을 듣고 이 배를 앓고 있다가 흥보집을 찾아가서 흥보를 부른 안디, 야 이놈 흥보야, 흥보야! 흥보 듣고 뛰쳐나오며 아이고 형님 행차 오셨습니까? 행차고 나발이고, 야 이놈아 이 집이 네 집이냐? 아 예, 제 집이 올시다. 네 집 같으면 들어가자. 놀보가 한쪽에 가만히 앉더니, 야 이놈 흥보야, 내가 너에게 해줄 말이 있어 왔어 이놈아. 내가 근래 듣자하니 이놈이 밤낮으로 자식들을 앞세우고 도적질을 잘한다니 너 이 말이 분명하지? 아이고 형님, 서역에서 시키지 않고 배우지 않은 도적질을 어찌 한단 말씀이요? 야 이놈아 듣기 싫다. 그러면 이 재산과 이 재물이 일조일석에 다 어디서 났단 말이냐? 이놈을 잡으려고 오염 졸사들이 벌떼같이 나섰다니 그 아니 딱 큰 일이냐. 사이제 자하였으니 이놈은 잔말 말고 전기누설 할 것 없이 세간과 전당문석이며 돈께 곧과 셋째까지 내게 다 맡겨두고 저자를 거느리고 멀리 도망가서 10년만 한정하고 잠잠고 피신타가 이곳이 무사타고 네가 기별을 하거들 그때 돌아오도록 하여라. 10년이 아니라 100년 있다 온다 해도 내가 네 재산의 손끝만큼 손톱만큼 손을 대면 내가 네 아들이다 이놈아. 아이고 형님, 그런 것이 아니고 제 말을 좀 들어보시죠. 아 형님 슬하를 떠나와서 근근히 지내고 있는데 이 하루는 제비 한 쌍이 날아와서 처마 밑에 알을 짓고, 아 집을 짓고 알을 낳고 새끼를 낳는데, 아 그중 한 마리가 거중에 뚝 떨어져 다리가 부러진 걸 제가 당사실로 엮어서 고이 날려 보내주었더니 아, 이놈이 이듬해 은혜를 갚느라고 박씨를 물고 왔어요. 그래서 심었지요. 지난 추석에 하도 먹을 것이 없어서 이 박속이라도 끓여 먹을 양으로 바가지를 따다가 한 통을 싹 팠더니 쌀과 돈이 나오고요. 뭐뭐뭐 박통 속에서 아, 또 한 통을 그냥 싹 팠더니 웬간 비단이 나오고요. 뭐뭐뭐 박통 속에서 아, 또 한 통을 그냥 싹 팠더니 아, 웬 대목들이 나와서 이렇게 고루고각 집을 지어줘서 부자가 되었지 제가 무슨 도적질을 할 리가 있사옵니까? 뭐? 그 뭐야? 너는 그 제비다리 하나 부러진 걸 고쳐줘서 부자가 되었는데 나는 그 제비다리 대여섯 개를 그냥 착신 분지르면 천하 장자가 되겠구나. 이? 그 뭐야? 그건 그렇고 저 운목에 저 빨간 거 저거 무엇이냐? 아, 예, 화초장이올시다. 화초장? 그 이름 한번 좋다. 그 속에 뭐 들었느냐? 은금보화가 다 뚝 들었지요. 뭐? 그 뭐야? 너 형제 윤기라는 것을 아냐? 형제 윤기라는 것은 네 것은 내 것이고 내 것은 그냥 내 것이고 또 어디 가서 형인 내가 죽을 때가 있으면 동생인 네가 대신 가서 죽고 아, 또 네가 죽을 때가 있으면 그건 그냥 네가 뒤져. 아, 그건 왜 그러냐 하면 나는 장손님께 선영을 받들어 한다고 말이요. 야, 흥보야, 저거 다 둬라. 아이고 형님, 그러지 않아도 형님 드리려고 목 지어놨습니다. 어허, 그럴 것이다 그럴 것이요. 내가 어려서부터 너를 얼마나 이뻐했냐. 이? 얘 나라 내가 온 집에 짊어지고 갈란다. 놀부가 화초장을 짊어지고 가는데 아, 이놈이 이 화초장 이름을 잊어버릴까봐 외우고 한번 가는 것이었다. 화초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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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초장 하나를 얻었다. 오돈네 오돈네 화초장 하나를 얻었다. 오늘 걸음은 잘 걸었다. 해장구 한 걸음에 화초장 하나를 얻었다. 화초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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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초장화 하나를 얻었다. 초장화 하나를 얻었다. 초장, 무슨 초장화? 초장화 아니지, 장화초 화장초 초화장 장장초 장초와 초초장. 엄마 환장하겠네. 나 이것이 무엇이냐? 방장 전장 구들장 아니다 된장 간장 고추장. 고추장? 이것은 비슷하면서도 아니로다. 아이고 이거 무엇이냐? 아까워서 내가 못 살겠다. 아이고 이거 무엇이냐? 저그 집으로 들어가서 우리 마누라한테 물어보자. 어떻게 재밌게 들으셨습니까? 네, 제가 불러드린 곡은 흥부가 중에 놀고 화초장 대목이었습니다. 이어서 또 재밌는 공연이 이어지니까요. 많은 박수와 추임새 부탁드리겠습니다.